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패치를 하면서 상점 아이템도 새로 추가가 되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카트바디가 나왔는데 보세요. 스펙터가 새로 나왔는데 원작에 있던 거를 가져온 거긴 했는데 약간 얘가 좀 멍청하게 생겼어요. 입꼬리가 음 하면서 좀 못생겨졌거든요. 근데 스펙터가 우리한테 있어서 되게 참 많은 그런 의미적인 카트바디예요. 왜냐면 X엔진 새로 나왔을 때 첫 레전드 카트 등급이었던 게 스펙터 X였어요. 그때 그 영상 지금도 몇백만 조회수지만 정말 역대급 너무 빨랐고 너무 좋았고요. 그러다가 이제 스펙터 브이원 넘어오면서 결국 일 대장이 스펙터였고요. 근데 그 스펙터가 죽은 줄만 알았던 스펙터가 죽어서 다시 왔습니다. 옆에 있던 무늬가 있어요. 스펙터만의 용 무늬가 있거든요. 용 새끼를 데려왔어요. 지금 보이세요 여러분들? 저 옆에 보이는 거? 고양이야 이 정도면은. 그래서 일단은 나왔길래 보나마나 성능이 다 거기서 거기라 생각하겠지만 지금 카트바디 크기 변경이 생기면서 오히려 이제 그 크기 단 하나 때문에 얘는 또 어떨까 해서 또 질러보겠습니다. 자, 육백 코인이면 얼마냐? 약 한 팔천 원? 구천 원 정도예요. 저는 후구기 때문에 또 살게요. 항상 말하지만 카트 리뷰가 이제 변질이 됐어요. 이걸 보고 사든가 말든가 알아서 하되 내가 먼저 살 테니 너희들은 사지 마라. 약간 이런 의미가 있답니다. 자, 일단 바로 스펙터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업그레이드는 희귀까지 올려보겠습니다. 역시나 최대 수치는 육육육육이에요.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버스트보다 안 좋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옆에 원래 용무늬가 아주 멋스럽게 원래 있었답니다. 근데 멋있던 용이 어디 가고 유치원생이 그냥 덧대고 그린 것 마냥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스펙터가 원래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이 두 줄 있죠, 두 줄. 원래 한쪽에 있었어요. 두 줄 있었는데 센터로 바꿔버렸어요. 센터로. 약간 비대칭의 그런 매력이 있었는데 아예 센터에다가 이렇게 돼 있고 배기구가 세 개가 돼 있고요. 업그레이드는 육, 공, 육, 이 그냥 이거 하세요. 이건 말고는 없어요. 그리고 약간 이게 디자인이 오마주한 게 뭐냐면 이 밑에 부분에 splitter라나요? 약간 솔직히 말해서 현대의 하얀색 벨로스터 N 같아요. 그런 느낌 살짝 있습니다. 자, 일단 카트 크기를 대충 좀 볼게요. 이제는 여러분들 광산수레랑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광산수레 이거 대충 내가 봐봐야겠다. 이거 바로 볼게. 그냥 내 기준에서. 와, 진짜 신기하게 끝에서 끝까지 십 센티미터예요. 그 다음에 잠깐만, 야 근데 아니겠지? 저 삼각형 뿔도 저건가? 아무튼 저거까지 한번 재보자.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광산수레보다 일 점 오 센티미터 더 길어요. 디퓨저까지 포함하면은 되게 기네요. 자, 일단 저 혼자 한번 달려볼게요. 원작에서는 성능을 가르기 위해서 다른 유저랑 했지만 지금 카트라이더 판은 내가 타기 편하거든요. 그래서 혼자 한번 먼저 달려볼게요. 운동장에서는 안 좋을 수가 없지. 모든 차가 다 좋으니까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드립감이에요. 드립감. 감속이 약간 좋아 보인다고요? 아, 그거는 이제 원작을 경험하신 분의 기준이기 때문에 감속이 다 똑같습니다.
일단 보니까 음... 묵직하네요. 상당히 묵직하고, 그리고 이제 이게 뭐 길이가 긴 것처럼 제가 아까 측정을 하긴 했는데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 불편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제 혼자 달리니까 그러는 거지, 유저들이랑 해보면서 만약 몸싸움에 내가 뭐 억까를 좀 많이 당한다 그럼 약간 카트 크기를 의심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좋아요. 카트 크기가 이상한 것 덕분에 내가 몸싸움 밀려. 내 실력 탓을 안 해. 아, 카트가 너무 크다. 다른 의미로 좀 희망을 줄 수가 있는 느낌이죠. 일단은 단점을 모르겠어요. <laughs> 자, 나의 거의 구천 원짜리 카트바디. 이제 혼자 할 때 모르지. 일단 내가 개인적으로 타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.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손가락 맵 투드립이 연속되는 코너 있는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투드립 했을 때 잘 안 박아야 돼. 그리고 내가 타기 편해야 돼. 오, 근데 이거 느낌이 좋다. 어, 진짜 여러분들 이게 제가 머리가 깨져서 그러는데 이게 스펙터가 원래 드립감이 되게 담백했거든요. 그러니까 뭐 부드럽고 거칠고 이게 아니라 어, 머리가 깨져서 그런가? 나쁘지 않네. 리그에 이런 차가 좀 많이 나와서 좋겠다. 어, 방금 다 왔는데 안 닿은 판정이 나왔던 건 기분 탓인가요? 비밀 기능인가? 아니 여러분들 이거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라, 아니 방금 박았는데 게이지 감소가, 잠깐만, 우퍼 마냥 그런 거 아니야? 와, 근데 라인은 내가 또 기가 막히네요. 또 초고속인가? 봐봐. 난 이게 박은 줄 알았어. 안 박았던 건가 보다. 그러면 나조차도 박을 만큼의 그런 실력으로 인코스를 팠다. 자, 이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멀티플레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멀티플레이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? 몸싸움이나 핑이나 이런 거 개선이 됐을지 겸 카트 리뷰까지. 와, 근데 마칸이 마칸이 크긴 크다. 마칸이 크긴 큰데 얘도 만만치가 않네. 와, 어, 야, 나도 이거 크다 생각했는데 마칸이 더 컸구나. <laughs> 어, 뭐야 이거. 저 앞에가 이제 버스트잖아요. 와, 이제 또 버스트가 또 이제 광산수레처럼 보니까 또 열받네. <laughs> 아, 그냥 게임하면 다 열받아, 이씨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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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꺼져! 이겼다. <laughs> 여러분들 이거는 스펙터 때문에 이긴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운이 좋았기 때문에 이긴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퍼펙이네 또. 좀 더 타보고 제가 형피셜로 여러분들 이거 사세요, 사지 마세요, 이렇게 말씀을 딱 드리겠습니다.
자, 일단 스펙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, 약 구천 원입니다. 현금. 와, 이게 또 또 또 또 몸싸움 또 시작됐다. 또 또 또 또 또 또 분노 유발, 유발시킨다 또. 어? 와. 아, 근데 내가 여태까지 그 상점차 중에서 제일 이게 나은 것 같은데? 아니, 이거 이게 타보면 알아. 아우, 너무 빨리 돌았다. 이 뒤에는 씨 모바일로 하는데 씨, 대체 모바일로 어떻게 게임하는 거야? 하지만 나의 구천 원짜리 어, 스펙터 아무도 이길 수가 없죠. 네, 바로 이겨버렸죠. 야, 스펙터 덕분에 일 등 했다. 자, 이제 스펙터 탔다가 광산수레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광산수레 하면은 카트바디가 작다, 광수라이더다 이러잖아요. 여러분들, 자, 충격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버스랑 <laughs> 똑같아졌어요, 크기가. <laughs> 아, 어, 엄청 커졌죠, 진짜. 광산수레가 커졌다고 해서 뭐 몸싸움에서는 안 좋겠지. 예, 하지만 그냥 혼자 달리기에는 나쁘진 않아요. 그냥 혼자 달리는 거, 몸싸움 없이. <laughs> 존나 뒤뚱뒤뚱거려. 야, 이게 진짜 인코스 진짜 들어가기 무서워지는구나. 카트가 커지니까. 아, 뭐야. 아, 씨, 나만 혼자 앞에 있어. 와, 그걸 퍼펙을 주고 있네. 아. 자, 이번 타임 어택으로 마무리 해볼게요. 제가 제일 잘하는 맵 지그재그로 하겠습니다. 지그재그. 여기서 보면 약간 박인수랑 비슷해요, 플레이가. 보시면은 스펙터랑 만나면 박살 나거든요. 바로 보여드릴게요.
어, 근데 박았는데 왜 게이지가 안 다냐? 내가 아까 빌손 했을 때랑 똑같은 상황인데? 아, 달았어요? 에이, 새끼 뭐라 하세요. 에이. 아, 일렙만 달려야겠다. 아, 더럽게 뭐라 하네. 자, 일단 스펙터 패키지 이거 구매했어요. 현금 구천 원 정도 되는 카트바디고, 제가 캐시 아이템 구매를 했던 것 중에서 그나마 나았던 것 같아. 근데 마칸이 있는 사람은 절대 사지 마세요. 그리고 마칸이 없는 사람도 절대 사지 마세요. 버스트 사세요. 하지만 이제 저같이 약간 좀 흑우 감성을 가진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사도 나쁘진 않다. 또는 약간 이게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livery가 이제 나오면서 여러가지 꾸미는 사람이 좀 취미로 되는 사람이 많아졌단 말이에요. 그런 사람들한테는 좀 본판이 애초에 좀 이쁜 카트니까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데, 결론은 사지 마세요. 저만 살게요. 이게 제 결론입니다.